나는 왜 우주를 연구하는가? 우주를 연구하는 이유는 인류의 궁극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함이다. 우리는 우주를 통해 우리 자신이나 지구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자 한다. 또한 우주 연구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신기술을 발전시키며 인류의 삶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또한 우주는 끝없는 미지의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주는데 이것이 우리의 탐구 정신을 자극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우주에 대한 연구는 우리의 상상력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발견을 통해 지식의 향연을 즐기게 해준다. 또한 우주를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지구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을 꿈꾸게 되고 인류의 미래를 그릴 수 있다. 우주는 우리의 존재 이유와 목적에 대한 깊은 질문을 제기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동기부여를 얻는다. 결론적으로 나는 우주를 연구하고 탐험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와 이유를 발견하는 데 중요하다고 믿는다. 우리는 우주를 통해 우리 스스로와 인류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고자 하며 이를 위해 노력하고 탐험할 것이다. 우주 탐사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답을 찾는 첫걸음이자 핵심적인 과정이다. 이는 우리의 지식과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며 우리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깊이 있게 탐구하게 도와줄 것이다. 우주는 우주 탐사와 연구를 통해 우리는 우주의 미스테리를 해명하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우주를 연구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밝게 이끌어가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믿는다. 138억 년 전 빅뱅으로 시작하여 계속 우주 공간이 늘어나고 있다. 누구나 알고 있듯이 은하나 성단이 확대되는 것이 아니고 공간이 커져가고 있다. 안시 측정의 결과 우주의 지평선까지 측정 가능한 거리는 반경 450억 광년, 직경으로는 900억 광년이 된다. 아니, 우주 빅뱅이 138억 년 전 시작되었는데 왜 900억 년이냐고? 그것은 먼 거리일수록 공간 확대의 속도가 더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인 것이다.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빛보다 빠른 것은 없다고 하지 않았냐? 그렇다, 맞는 말이다. 그러나 공간의 확대는 빛의 속도와 상관없이 멀수록 빨라진다. 즉 빛보다 빠른 속도로 우주가 확대되고 있다. 그 끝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볼 수 있는 최대의 거리는 우주의 지평선일 뿐이다. 그 너머는 볼 수도 알 수도 없다. 팽창하면 다시 축소될 수도 있고 영원히 멀어질 수도 있다. 넓디넓은 우주는 과연 하나일까? 아니면 또 다른 우주가 있을까? 우리는 빅뱅이 생각 못할 밀도와 압력 그리고 엄청난 온도에서 시작되었다고 증명이 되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하나의 점에서 시작되었다면 나머지 공간은 뭐냐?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과거에는 그 조그마한 점이 우주의 전부였다고 학자들은 말한다. 결국 우주는 하나일 수도 있고 다중 우주가 될 수도 있다. 그것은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다. 때문에 우주를 연구하는 것은 물리학, 천체과학, 우주론 등 모든 지식이 합쳐진 것이지만 결과는 누구도 모른다는 것이다. 나는 이 때문에 더 우주를 파헤치고 더 공부를 하여 내 지식이 조그마한 우주론에 도움이 되길 진정으로 바란다.